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SamMool Church 김현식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서 사십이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한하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신앙의 겸손은 인생이 하나님을 얼마나 크게 만나고 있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인생의 인생됨을 알아가는 것, 그리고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건져내 주셔서 도와주심으로 인생은 비로소 신앙의 길을 온전히 걷게 됩니다. 날이 갈수록, 해가 갈수록, 달이 갈수록, 시가 갈수록 하나님을 만나는 인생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변화되는 것, 그 변화의 과정에서 인생은 점차 겸손해지게 됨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겸손은 인생이 스스로 찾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으로 인하여 인도되어짐으로 앉게 되는 자리를 말하게 됩니다. 만일 인생이 스스로 겸손해지려 한다면 참으로 점점 교만의 자리로 갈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은 인생의 길을 인도하는 것이 인생 스스로 될 때에는 하나님과 정반대 길로 가기 때문입니다. 겸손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 되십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의 기록에 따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온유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온유하게 하시고 겸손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겸손케 하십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유함을 얻고 겸손의 자리로 인도함을 받는 참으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여 들어주소서. 내가 주께 묻사오니 나로 알게 하소서. 주를 내 귀로 들었으나 이제 주를 봅니다. 주의 살아계심을 이제 내가 봅니다. 용서하소서 나의 허물을 내가 회개하오니 깊은 한숨 단식으로 꿇어 엎드려 내가 회개하오니 주를 내 귀로 들었으나 이제 주를 봅니다. 주의 살아계심을 이제 내가 봅니다. 용서하소서 나의 허물을 내가 회개하오니 깊은 한숨 단식으로 꿇어 엎드려 내가 회개하오니 주를 내 귀로만 들었으나 이제 주를 봅니다. 주를 내 귀로만 들었으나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